되게 중간에 약간 진짜 국악적인 시김새를 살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걸 되게 많이 노력하신 것 같다. 나 이렇게 춤을 추다니.
심사평 듣기 전에 투표 시작합니다. 투표는 양자택일입니다. 신유가 잘했다고 생각되면 일 번, 진해성이 잘했다고 생각되면 이 번. 연예인 판정단 점수 이백이십 점,
아, 나 이거 못해.
노래는 내가 볼 때 괜찮은 것 같아.
그럼요.
국민 판정단 백팔십 점 드렸습니다. 점수는 총 사백 점이 걸려 있습니다. 투표 마감합니다.
신유님께서는 저희가 그 말을 했거든요. 정확히 이게 또 하나의 또 귀곡성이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귀신의 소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귀신유라고 부르고 싶어요, 진짜. 예. 그리고 옷도 귀신 같아요, 오늘. 하얀 소복을 입어가지고.
귀신유, 귀신유.
예, 귀신유예요, 진짜.
우리 귀신유 씨 이렇게 될게요, 이제부터.
이제 우리 신유 씨는 오늘 내가 깜짝 놀란 것이 고음에 올라가서 복식에서 나오는 새로운 진성의 소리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신유라는 가수가 이런 소리도 나오네.
맞아.
왜냐, 그동안에 가요를 계속 이렇게 달래만 불렀잖아요. 이 부분은 굉장한 저는 오늘 발견이라고 생각이 들고 신의 한 수였다. 우리 저 진해성 씨는 가장 장점은 트로트를 아주 감칠나게 잘한다는 그런 맥이 있고 두 분 무대는 퍼펙트.
저는 예전에 신유님의 무대를 보면은 트로트의 뭐 첫째 아들, 첫째 사이 이런 여유로움이 좀 있어갖고 무대 할 때마다 조금씩 아쉬운데 지금 다 내려놓고 낮은 자세로 하니까 신유님만의 날카로움, 신유님만의 비장함 이런 것들이 나와가지고 저는 현역가왕 정말 나오시길 잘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잘못 들은 건지 모르겠는데 가사가 한 군데 틀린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게 조금 마음에 걸렸고요.
음.
진해성님은 제가 볼 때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것 같아요. 다음번 무대 올라가신다면 결승전 무대에서는 목소리가 찢어지고 갈라지고 소리가 안 나오는 한이 있더라도 배수의 진을 치고 정말 엄청난 용기를 가지고 이 팬분들에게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신유, 진해성. 자, 결승 가는 길 누가 승기를 먼저 잡을지. 현역가왕 준결승 일 라운드 일 대일 장르 대첩. 신유, 진해성의 점수 보여주세요. 일 라운드 일 대일 장르 대첩에는 총 사백 점이 걸려 있습니다. 상위 아홉 명만 결승에 직행을 하게 되고요. 하위 다섯 명은 방출 후보가 됩니다.
아니 둘 다 너무 잘했어. 어, 너무 잘해. 완벽했어, 두 분 다.
반반 아닐까요? 반반?
와, 진짜 이거 어떻게 될까?
자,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신유, 진해성 결과 보여주세요. 신유 승리입니다.
와. 야, 관객 점수 진짜 안 나왔어.
이백이십오 대 백칠십오.
와, 국민 판정단 다 이쪽이네. 야.
네, 연예인 판정단 점수는 진해성이 더 높았습니다. 아직 이 라운드가 남아있기 때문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했다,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형님. 예.
어쨌든 하나 끝났다.
아.
어렵다, 그지?
예.
어.